미국 FOMC가 예상대로 기준금리를 0.25% 인하했습니다. 3연속 인하하지만 시장 반응은 생각보다 복잡합니다. 이번 결정은 고용 둔화에 선제 대응한 조치지만 내부 의견이 크게 갈렸습니다. 12명 중 3명이 반대표, 2019년 이후 가장 큰 이견입니다. 특히 1명은 0.5% 인하를 주장했고 2명은 동결을 요구했죠. 더 중요한 건 내년 금리 인하는 단 1회 전망을 유지했습니다. 시장이 기대하던 0.5% 인하와는 전혀 다른 매파적 메시지예요. 그런데도 시장이 흔들리지 않는 이유? 2026년 GDP 성장률 전망을 1.8%에서 2.3%로 상향, 즉 금리는 천천히 내리지만 경제는 더 강하게 성장한다는 뜻입니다. 투자 인사이트는 명확합니다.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하 기대가 줄어 성장주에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지만 중기적으로는 완만한 인하 견조한 성장 조합은 AI, 반도체, 플랫폼 기업들엔 오히려 안정적인 수급 환경이 열립니다. 부동산 코인 시장도 급등보단 완만한 개선 흐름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큽니다. 연준은 서두르지 않는다. 하지만 방향은 이미 정해졌다. 더 알고 싶다면 구독 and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